급탈출 마스터 시간입니다. 현재 4급까지 왔고요. 또 4급에서 한번 3급 올라가는 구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는 후수 원앙마입니다. 후수 원앙마 상대로 귀마에서는 반드시 진마축 졸 쓸고 마 진출, 면포까지 안착해야 돼요. 이게 우변줄을 여는 이유는 상대가 원앙마에서 좌변병을 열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근데 열었어. 열면은 상당히 공격할 수 있는 부분, 지점이 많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상위 진출하면서 병, 상밭에 병이 걸려있고 병이 양병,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중앙병을 우로 쓸어서 양병을 만든다면 상밭에 병이 두 개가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이런 수들이 결국 차후에 이렇게 약점으로 노출이 될 수 있거든요. 쓸면서 지금 양득 위협당하고 있습니다. 자, 조리상 잡고 차 한 칸 들어선다라는 건가요? 아니네요. 공격적으로 중앙졸 열고 상위 중앙으로 진출하는 수, 요런 수로 갈게요. 자, 지금은 이것은 무조건 양득하겠습니다. 이렇게 양득하면서 결국 20수 내로 점수를 역전시켰죠. 역전시킨 국면이고, 뭐 장치고 괴롭히겠다는 건데, 네, 단순하게 3선으로 귀환하겠습니다. 자, 이 귀포를 놓는다라는 거죠. 놓는다라는 거고, 상위 중앙으로 진출해서 귀포를 넣으면은 길게 떠서 면포를 달라고 할게요. 위로 띄우나요? 차 5선 진출하겠습니다. 대차해야죠. 차가 상멱을 막는다면 상이 단순하게 말을 잡습니다. 아마도 포를 위로 넘기지 않을까, 제 생각엔 그렇거든요. 넘기면은 투차 우선 진출이 선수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대차수가 있거든요. 대차를 하면은 마가차를 잡으면서 포를 선수로 걸고, 대차를 피하면 상이 말을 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손해가 최소한 상마대는 제가 이 상마대는 이제 잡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봅시다. 차 우선 진출해서 대차수 가겠습니다. 대차 하면은 차가 차를 잡으면 마가 차를 잡고 포가 걸리고 상이 말을 걸고 하기 때문에 대차수가 좋습니다. 네, 김수영님 어서 오세요. 그냥 발빠르게 템포를 늦추지 않고 그냥 공격하는 거지 뭐. 그렇죠? 포를 하프로 가야죠. 뭐 상마대는 하고 가야죠. 자, 이렇게 교환하고 일단은 귀마로 돌아오고 아마도 우변병을 열어서 차기를 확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높죠. 그렇죠. 궁 내리고 사닫고 천천히 갈 수도 있는데 봅시다. 궁을 내리면요, 이 차가 3선에 붙어서 말을 달려고 할 수 있거든요. 마가 밑으로 와야 됩니다. 위로 중앙으로 진출한다면 포가 말을 치고 조리포를 잡을 때 상이 졸치면서 뭐 장군 이렇게 계속해서 공격하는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궁을 내릴 때는 아무래도 이 중앙에 상이 나와 있을 때는 좀 염두를 하셔야 돼요. 그런 수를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저희 선택은 단순하게 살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두 칸 들어서서 양득을 한다라는 건데 견마로 차면서 단단하게 지킬게요. 지금 이 졸들이 좌변으로 붙어 있고 하기 때문에 점수는 앞서고 있어도 약간 수비를 먼저 해주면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차가 세 번째 줄 자리 잡는 게 더 기분 나쁘니까 일단은 먼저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요. 그리고 견마는 좀 약간 좀 이게 천천히 둬도 될 것 같아요. 차가 들어서는 수가, 이 자리를 잡는 수가 선행수가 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직접적인 위협이 올 때 견마를 차서 지켜줘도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다면은 양포 분할해야죠. 궁 내리고 사 닫고 면포를 하포로 하겠습니다. 상대는 지금 아마도 포를 3선 넘겨서 사를 닫으면 상의조를 치고 조리상을 잡을 때 포가 말을 친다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상의조를 치고 조리상을 잡을 때 포가 말을 치면은 사가 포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차장군에 차가 죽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국면이라면 차를 좀 진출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마도 상대 3선까지 진출하면은 사를 올려서 쫓을 텐데요. 그렇게 쫓는 수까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사를 올리겠죠. 자, 응수 한번 보고 아마도 사를 올릴 겁니다. 그러면은 5선으로 빠지도록 할게요. 상대가 상의조를 치고 조리상을 잡을 때 포가 말을 치면요, 상포를 주고 마졸조를, 상포를 잡고 마졸조를 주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기물 정리하면은 점수차가 이제 한 3.5점 벌어지기 때문에 역전은 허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6선 갈 수도 있고 5선 갈 수도 있는데 좋아요. 6선으로 자리 잡겠습니다. 혹시라도 병이 치밀고 올라오는 수 방비를 할게요. 이제 지금 이거 치면 안 좋죠.
자, 먼저 바닥으로 눌러서 살을 닿지 못하게 형태를 이 초에서 궁성의 안정된 형태를 잡지 못하도록 계속 괴롭힌다라는 거거든요. 사 닫고 하포하면은 궁 가운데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어도 되고 지금 안 넣어도 되거든요. 사실 안 넣어도 되는데, 아, 지금은 넣어야겠네요. 포가 말을 치는 수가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궁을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 한번 걸어주고 양귀마로 변신. 양귀말 차리고 빠르게 포가, 아하, 단순하게 치네요. 저도 잡고 가겠습니다. 마가 중앙으로 진출하면은 일단은 차 한 칸 빼서 대차하는 수 노려볼게요. 대차를 하던가 뭐 피하던가인데 글쎄요, 어떤 수가 나올까요? 차가 말을 달라고 한 다음에, 아, 이거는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두면은 포를 살랑 한 칸 넘기면서 이 마가포를 잡을 수가 없죠. 차가 죽으니까. 차가 결국 바닥으로 와서 이 마라도 잡아야 됩니다. 차가 바닥으로 오면은 포가 말을 잡고, 차가 말을 잡으면 포가 하포로 내려오는 수죠. 그렇죠. 이렇게 마대가 되죠. 일단은 졸까진 살려야겠죠. 일단 졸까진 살리고, 차가 졸을 잡으면 포장군에 차가 죽죠. 못 잡죠. 못 잡고 뭐 다른 응수가 나올 겁니다. 뭐 차 3선 정도 붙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것은 단순한 좀 떡밥이었는데 잡네요. 이렇게 되면 기권을 할 확률이 높죠. 귀마 대 귀마장기 후수입니다. 이번엔요. 자, 아무래도 면상이냐 아니면 국포진이냐인데, 아, 그냥 동네 장기네요. 면포 안착하고 귀마 진출, 귀상 진출. 4 올리고 상 나오면 병 치밀어 올릴게요. 아하, 여기 전투?
일단은 차 5선 진출 잡고 졸병대 하면서 일단은 상 한번 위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국 내리고 사닫고 하포하고 천천히 갈게요. 후수를 잡았으니까 좀 천천히 가도 상관이 없겠죠. 마가 튀어나온다라는 소리 같죠. 마가 나온다라는 소리 같고, 병 쓸어서 일단 뭐 여기 양득 당하는 수 좀 방어를 하겠습니다. 아, 여기를 치네요. 이 포화병을 치면요, 면포가 넘어서 차를 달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양득을 할 수가 없었어요. 상이 나가도 되는데 지금 국면은 그냥 마가포를 잡아도 포가포를 지켜주는 국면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가포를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양득할 때 상대 지금 타이밍 빨라졌죠. 지금 이거 실수하니까 약간 이제 흐름, 리듬이 이제 좀 깨지는 그런 느낌 같아요. 굉장히 좀 빨라졌는데 이럴 때는 오히려 천천히 둬야 돼. 그렇죠? 일단 차가 졸 달라고 한번 갈까요? 밀면은 상이 졸 치면서 그냥 장군 한번 치겠습니다. 조리상을 잡으면요, 잡고 갑시다. 초차가 두 칸 정도 들어서서 말을, 아하, 그렇게 안 하네. 자, 마가 피하면은 이 상밭에 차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국면이라면 지금은 무조건 마가 빠지던 차가 피하던 좀 응수를 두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수가 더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마가 이렇게 빠져서 같이 차를 거는 수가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마가 우변으로 빠지면서 차를 주고 차를 잡는, 이렇게 대차수를 한번 생각하겠습니다. 같이 잡아주고 병이상을 잡으면 차가 들어서서 포의 다리를 끊겠다, 뭐 이런 뜻인데요. 상대 의도대로 한번 두어볼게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온다라는 것 같은데 좌진포가 넘어서 차를 쫓고 갈게요. 이거는 잘못 뒀죠.
피야 뭐 되는 거고, 저도 귀포로 자리 잡고 가겠습니다. 귀포 자리 잡고 마가 들어오는 수 생각해 볼 수도 있거든요. 뭐 이런 장군 부르기 위해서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렇진 않네요. 뭐 단순하게 하포하고, 그리고 포가 돌아와야죠. 어우, 엄청나게 공격적이시네. 일단은 병 쓸어서 차기 확보하겠습니다. 마장군 맞으면 아프기 때문에 일단 세 번째 들어서고 말을 위협하면 마가 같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원앙마 형태 갖추면서 마가 들어와서 지켜줄 것 같아요. 마가 빠지면 졸이 죽기 때문에, 아, 차가 지키는 수를 선택하네요. 차가 지킨다면 저도 한번 집착 한번 해볼게요. 포가 넘어와서 한번 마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이 마가 분명히 들어와야 되거든요. 마가 이탈하면 차가 졸잡기 때문에 아마도 분명히 마가 들어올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아, 그냥 빠지네. 그럼 잡고 마대 요청하고 마가마를 잡으면 상위마를 잡으면서 선수로 말을 걸고 차가 조를 걸고 가는 거죠. 아하, 이러면 조를 준다라는 건가요? 잡고 가겠습니다. 마가 떠서 뭐 양포를 양방 걸고 간다라는 의미 같은데 일단은 장치죠. 장치고, 아, 장이 좀 잘못됐나? 조금 잘못됐네. 장이 아니고 먼저 내려올 걸, 내려오는 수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장을 치고 이제는 말을 쫓아줘야 됩니다. 마가 사망이죠. 마가 사망이고 마장쳐도 마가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말을 잡고 갈게요. 이것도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고 차 한 칸 차기를 확보하면서 공격하겠습니다.
위에 살을 내려야죠. 가운데 살을 내리면 그냥 먹고 들어가면 통이에요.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4급에서의 마지막 판. 역시 대포님은 내가 생각한 예측 이 그 범주 안에서 말씀을 하시는군. 일부러 캠을 꺼봤는데, 자, 원앙마 선수도 김하우스 장기죠? 4급에서의 마지막 판입니다. 심포진으로 대응해볼게요. 자, 상대가 원앙마인데 이거 졸 쓰는 건 안 돼요. 원앙만 무조건 저의 진마 쪽 졸을 쓸어야 되는데 저의 귀마 쪽 졸을 쓸면은 이게 결국 귀상 밭에 노출이 되면서 이게 안 좋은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잘 보세요. 중앙조를 우로 쓸어서 이게 양졸 양졸 균형을 맞춘다면 둘 다 상밭이죠. 안 좋다라는 거죠. 자, 일단은 병 치밀어서 자고로 산길 잘 봐야 됩니다. 자, 피한다면 병 열어서 양득을 위협하고 가겠습니다. 상이 나와서 대응하면은 그냥 때려 때려 양득 할게요. 자, 후수를 잡고 양득 성공하면은 뭐 사실상 이겼다고 봐야죠. 특히 원앙마라면은 뭐 상이 나와서 여기 양득한다라는 건가요? 그런 뜻 같고, 중포로 돌아오겠습니다. 발빠르게 중포. 공격적으로 갑시다. 마가차를 걸고 포가마를 치거나 차가 한 칸 또는 세 칸 좌로 피하거나 한데 한 칸을 피하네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차를 걸고 포가 넘어서 말을 위협하도록 할게요. 차가 여기는 못 와요. 마장이 죽습니다. 여기 정도 올 수 있어. 아하, 거기 오면은 0.1초도 생각하면 안 돼. 기다리고 있어야 돼. 이런 거 미리미리 보고 이게 마의 양빵 자리다, 이거를 미리 염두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빨라였죠? 스텝이. 한 박자 늦춰서 천천히 잡아주고, 진우 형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차 두 칸 들어서서 마 한번 다시 위협하고, 아하, 이거는 잘못, 지금 약간 멘탈이 깨지신 것 같아요. 4급 이렇게 적은 전적으로 4급 정도 오셨으면은 이게 어느 정도 잘 두시는 분인데 이게 이제 흐름이 깨진 거죠, 멘탈이. 장치고 맞아볼게요. 자, 제가 따로 시청자 대국은 하지 않는 점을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중앙병 열어서 뭐 차 한 칸 들어서는 수나 뭐 차후에 이런 거 우진 방어에 좀 힘쓰고요. 살랑살랑 진출 진출 뜨고 하포 하나요? 위로 넘었어? 넘고 상을 달라고 하면은 아마도 포가 뭐 넘어서 차를 쫓을 가능성이 높고 차 한 칸 틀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포 이탈 해놓고 중포가 넘어와야죠. 넘어오고 치밀어 올리는 수 있으니까 여기 상이 이제 좀 위협받을 겁니다. <clears throat> 박자가 당기는 박자가 늦죠. 이렇게 위아래로 졸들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약점에 노출되겠죠. 포가 졸을 쳐도 되는데 굳이 안 쳐요. 어차피 도망을 못 가니까 안 친다라는 거죠. 밀고 그냥 밀고 올라갈게요. 차가 사선 올라서서 지킨다면은 상 진출하고 포가병을 치면은 마가 졸 잡고 들어갈게요. 밀고 마가 후퇴하면은 포가 졸 치면서 차를 선수로 걸고 차가 한 칸 뭐 내려가거나 위로 올라오거나 뭐 이런 정도죠.
네, 이렇게 현재 3급 구간까지 올라왔습니다. 4급에서 3급 올라오는데 조금 힘든 부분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자, 3급에서 또 다음 시간에 2급 구간까지 한번, 보통 2, 3급 때 집중력이 좀 깨져가지고 스크래치가 많이 나거든요. 이게 2급, 3급 정도 되시면은 제가 좀 이렇게 실수가 하면은 극복이 안 되더라고요. 다들 잘 두셔가지고 극복이 안 되고, 그래서 좀 많이 첫 패를 2급, 3급 구간에서 하는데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집중해서 좋은 기보로 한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방송 힘들지? 자, 딱 3시간 50분 방송했네요. 네, 오늘 잘 넘겼어요. 지금 재수가 좋았습니다. 오늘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재수가 상당히 아주 날아다니는 날이었어요.